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한낮에 네, 기온이 완전 한여름을 가리키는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너무 덥죠? 네, 갑자기 또 이렇게 무더위가 갑자기 찾아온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가온다육화분, 예쁜 화분 한번 소개해 볼게요. 네, 명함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네, 공일공에 삼팔구팔에 구오오구로 네, 주문은 문자로 부탁드립니다. 되어 있습니다. 네, 문자가 불편하신 분은 네, 전화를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오만 원 무료 택배이고요. 여기는 택배 위주의 매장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일 번입니다. 네, 일 번부터 네, 요거 육 번까지는 오늘은 예언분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예언분은 색감이 너무 예쁜 화분인데요. 어, 요 아이가 지금 일 번입니다. 제가 요거, 어, 노란색 화분에다가 룬데리와 여기 치설송을 심었던 화분입니다. 네, 가격은 일 번에 만 이천 원입니다. 네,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이고요. 어, 세로가 팔 점 오입니다. 외경이고, 네, 굽다리 포함한 높이입니다. 이렇게 종이컵 한번 넣어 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캡처를 위해서 하나씩 네, 들어드릴게요. 어, 핑크 색감입니다. 밑에는 화이트이고요. 그리고 위에는 노란색입니다. 밑에는 요거, 어, 청록 색깔인지는 모르겠어요. 예, 그런 색깔이고, 요거는 네, 연두색입니다. 요거는 어, 요거 청색, 네, 마, 어, 옅은 청색입니다. 그리고 아, 빨간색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네, 요런 색감. 요 세 개가 색감이 굉장히 헷갈리네요. 네, 보시고 이렇게 캡처하시길 바랄게요. 일 번입니다. 네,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제가 볼 때는 요거 군생이나 뭐 착이라든지 중품 정도 되는 아이들 심으면 굉장히 사이즈가 좋고요. 또 모양이 굉장히 예쁩니다. 색감은 이렇게 화려하고, 그리고 가격대도 아주 괜찮죠. 네, 가격은 일 번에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색감이, 어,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이 번입니다. 네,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아, 요 아이는 입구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아, 창 종류를 심으셔도 아주 대품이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이고요. 그리고 또 큰 군생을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 네, 요거, 어, 이번에 네, 아주 매장에서 잘 나가는 사이즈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요거 가로가 십칠 점 오이고요. 세로가 십일 점 오입니다. 요 종이컵 살짝 한번 넣어 드릴게요. 네, 요렇게 아주 입구가 넓어서 굉장히, 어, 다육 아가를 심기에는 굉장히 좋은 사이즈입니다. 요거 이 번이에요. 네, 삼만 원입니다. 첫 번째 색감이 노란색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주황빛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레드 빨간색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네, 핑크입니다. 핑크. 네, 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도 네, 예언보는 뭐 다 웬만하신 분들은 다 아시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네, 바-, 갈색 계열입니다. 갈색 계열이고 여기는 네, 연두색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아, 청색이고 요거는 또 요거는 또 요거랑 요거랑 색감이 조금 다릅니다. 요거는 아, 유약이 조금 발라져가 있는 것 같고요. 요거는 네, 무광인 것 같습니다. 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예원분은 정말 네, 요거 배수구가 굉장히 커서 다육 아가들한테 굉장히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어, 예원분입니다. 이 번이었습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네, 다음 아이는 삼 번입니다. 요거 정사각형인데요. 어, 요거 사이즈가 굉장히 좋죠. 네, 가격은 만 원입니다. 네, 가로가 어, 외경입니다. 팔 센티미터이고요. 세로가 요거는 네, 팔 점 오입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배수구가 작은 배수구가 네 개가 더 있습니다. 요럴 때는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 화분이죠. 네, 요거 아주 색감별로 다양하게 있는데요. 아, 요거 신기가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가 연두빛이에요. 네, 가격은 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노란빛이에요. 캡처를 하시기 바랄게요. 요거 색감을 못 찾았습니다. 오묘하게 예쁜데, 네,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 하얀색입니다. 하, 하얀색. 그리고 보라도 있네요. 요렇게 보라. 그리고 요것도 청색. 네, 캡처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요거는 네, 요렇게 붉은색. 아우, 굉장히 화려하죠. 또 이제 날이 더우니까 또 시원한 색감이 자꾸 눈에 들어오는데요. 네, 이렇게 사각 정사각형 화분 삼 번의 가격은 만 원이고요. 팔 곱하기 팔 점 오입니다. 종이컵 한번 넣어보고 갈게요. 네, 요렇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요거, 네, 도엔도분이죠. 네, 사 번입니다. 지금 요거, 네, 개수가 수량이 세 개 남아 있습니다. 네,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요거 사 번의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네, 요거 외경이 칠 점 오이고요. 세로가 구 점 오입니다. 요거 굽다리 포함하시는 거 아시죠? 네, 요렇게. 네, 아주 로고도 찍혀 있고요. 요거, 네, 무난하게 다 심으, 매니아 분들이 다 심으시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사 번에 팔천 원입니다. 네, 칠 점 오 곱하기 구 점 오예요. 요거 세 아이 세 점 남았습니다. 네, 다음은 오 번입니다. 네, 사이즈, 네, 다육아가 신기에 좋은 사이즈 지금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네, 예원분입니다. 네, 오 번에 요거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 가로가 십 점 오이고요. 네, 세로가 팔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배수구도 굉장히 큽니다. 네, 이렇게 발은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가격은 오 번에 만 오천 원입니다. 종이컵 한번 넣어 드릴게요. 요렇습니다. 네, 색감을 위해서 제가 한번 들어드릴게요. 붉은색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청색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핑크예요. 네, 예쁜 핑크예요. 핑크. 요거는 연두색입니다. 네, 요렇게 노란 색감입니다. 네, 수제 공방 화분이기 때문에 아주 미미한 차이는, 네, 사이즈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요거 수제 공방 화분은 아, 사이즈 조금씩 차이 날 수가 있습니다. 아우, 배수구 시원하네요, 정말. 네, 요렇게, 네, 오 번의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네, 다육 아가 심을, 신기 좋은 사이즈예요. 요 사이즈가.
네, 다음 화분은 육 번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요거 사이즈 대비 굉장히 인기가 많은 품종입니다. 요거 신기도 너무 괜찮아요. 요거 핑크 색감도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네, 사이즈가 요거 입구가 넓습니다. 네, 십일이에요. 그리고 어, 세로가 팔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종이컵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시고 요거는 네, 핑크. 그리고 밑에는 어, 요거 네, 어, 청록, 네, 청록, 네, 그리고 연두빛, 노란빛. 자, 자, 연두빛, 요거는 노란빛. 네, 그리고 요거는 네, 연한 보라색이네요. 그리고 레드가 있습니다. 아주 강렬한 레드가 있고요. 요거 청색입니다. 청색. 요즘에 또 이게 시원한 색감이 예쁘게 보입니다. 청색이에요. 네, 육 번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 다육아가 신기 아주 좋은 사이즈고 어, 인기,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네, 육 번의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네, 다음 화분은 토다원 화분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통기성과 물마름이 좋고요. 아주 내추럴한 그런 아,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아, 토다원 화분에다가 요 기천금과 네, 애성입니다. 그리고 야곱새니금 네, 보라보라한 색감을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굉장히 예쁘죠. 네, 뒤에는 어, 마카디미아라는 아주 짱짱한 네, 묵은둥이 토 인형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토다운 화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지금 요 아이는 칠 번 세트입니다. 네, 소녀와 소년이 아주 네, 예쁘게 머리띠를 두르고 아주 환하게 미소 짓는 네, 그런 어, 화분인데요. 네, 칠 번 세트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네, 굽다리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렇게 아주 어, 둔탁한 느낌도 있는데 요거는 아주 얇게 잘 처리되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아우, 요거 세트 구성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네, 환하게 보고만 있어도 웃음이 나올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네, 센치 재드릴게요. 네, 가로가 네, 십사 점, 정확하게 십사 점 칠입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됩니다. 그리고 네, 세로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십사 점 칠, 네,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 네, 요거 네, 칠 번 세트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네, 요거 팔 번과 구 번은 아주 네, 복주머니 스타일로 너무 예쁘게 아주 시원한 색감인데요. 요거 네, 색감이 요즘에 또 이렇게 푸른 계열 하늘색인데요. 아주 네, 너무 산뜻하고 시원하게 보입니다. 너무 예쁘죠. 요거 모양이 네, 옆에서 보기만, 보고만 있어도 굉장히 예쁜데요. 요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네, 세로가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네, 요거 약간 복주머니 스타일로 요렇게 해도 흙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네, 요렇게 굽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팔 번에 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는 어, 구 번입니다. 구 번. 네, 아주 목대 있는 아이 조금 모아서 심어도 꽃병처럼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요. 네, 아주 무늬도 다양하게 아주 예쁩니다. 네, 요게 요렇게 되어 있고요. 네, 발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구 번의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 한번 재드릴게요.
네, 십이 점 오 나옵니다. 네, 그리고 십 점 오 나옵니다. 아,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십일 점 오. 네, 구 번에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네, 이렇게 아주 잡기가 편하시겠죠? 이런 스타일은. 네, 이렇게 토다운 화분에다가 네, 호주 에보니를, 아, 호주 마리아네요. 예쁘게 심어 놓으셨는데요. 어, 깔끔하고 굉장히 예쁘네요. 네, 다음 또 세트 들어갑니다. 이 아이는 네, 십 번 세트예요. 네, 웨이브진 머리가 아주 예쁜데요. 노란색 핀이 아주 돋보입니다. 이렇게 꽃도 예쁘고요. 네, 요거, 어, 십 번 세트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네, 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 네, 남자아이, 여자아이입니다. 십 번 세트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어, 센치 거의 비슷한데 네, 요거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세로는 십이 점 오입니다. 네, 요렇게 두 개 세트 구성하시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십 번 세트 오만 원입니다. 네, 다음 아이 볼게요. 요 아이는 십일 번 세트 가격은 같습니다. 어, 양갈래 묶음이 너무 깜찍해요. 요거 옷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요거는 연한 핑크, 요거는 연한 보라예요. 네, 너무 예쁩니다. 요거 위에는 또 이렇게 살짝 결이 나 있습니다. 요것도 십일 번 세트, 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제가 센치 한번 재드릴게요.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세로는 십이 센티미터이고요. 옆에 있는 아이는 조금 클 것 같습니다. 요 아이도 십오 센티미터 조금 이 밀리미터 더 큽니다. 요거는 네, 십삼 점 오 나옵니다. 네, 이렇게 나오시죠? 십일 번 세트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십이 번인데요. 어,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요거, 어, 요거 이십 센티미터가, 네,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네, 넘습니다. 요렇게 육, 칠, 어, 이십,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지금 사이즈가 요렇는데요. 어, 그리고 요거는, 어, 세로는, 네, 어, 십삼 점 오입니다. 십삼 점 오. 요거 이십구 곱하기 십삼 점 오입니다. 요거 십일 번, 십이 번이에요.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배수구가, 네, 배수구가 이렇게 두 개 시원하게 나 있고요. 그리고 굽다리는 예, 여섯 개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안정감이 있겠죠. 네, 그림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화사하고. 네, 요거, 어, 십이 번 세트, 네, 합식을 한다든지 큰, 어, 대품을 심어도 굉장히 예쁘게 잘 어울렸습니다. 요거 십이 번 오만 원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 십삼 번 가격은 같습니다. 요거 무늬 한번 보시고요. 네, 배수구 똑같습니다. 두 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굽다리는 여섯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 아이 제가 맑은 느낌의 네, 라울이라든지 그런 아이들을 길쭉한 형태로 심어놨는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네, 요거 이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 십삼 점 오 나옵니다. 네, 요거는 십삼 점 오 맞죠? 네, 옆에는 십사 센티미터. 네, 이렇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요거는 십삼 점 오입니다. 요게 십삼 번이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요거는 지금 두 아이 남아 있습니다. 네, 다음 아이 볼게요.
네, 다음 화분은 네, 십사 번 세트, 네, 세트 구성을 하셨습니다. 요거, 네, 롱분입니다. 남자아이, 여자아이가 요렇게 있는데요. 네, 긴 생머리 아주 예쁩니다. 요렇게 노란색 앞치마인지 아니면 원피스인지는 모르겠어요. 예쁘게 입고 있습니다. 위에도 네, 아주 돌리기 편하게 요렇게 네, 굴곡이 있습니다. 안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요. 네, 굽다리 한번 포함, 보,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토다원 로고가 옆에 찍혀 있습니다. 네, 종이컵도 이렇게 놔드릴게요. 네, 요거는 어, 십사 번 세트, 네, 가격은 요거 하나에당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아이는 칠만 원인데요. 요게 네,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이고요. 세로가 십구 점 오입니다. 네, 요거는 한 십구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네, 요런 아이인데 요거 하나씩 네, 주문을 하셔도 될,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사장님께 어, 문의하시길 바랄게요. 요거 삼만 오천 원씩입니다. 요렇게 두 아이 하시면 네, 칠만 원입니다. 십사 번 세트이고요. 네, 다음 아이 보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는 네, 이십 번부터 들어갑니다. 네, 이십 번부터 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요 화분이 원래는 한 아이당 네, 만 팔천 원씩 했던 화분입니다. 지금 오늘만 이렇게 할인을 해주신대요. 네, 요 아이 지금 만 팔천 원에 판매해 주신다고 합니다. 이십 번이에요. 네, 종이컵도 한번 넣어 드릴게요. 요렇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옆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가로가 십 센티미터입니다. 네, 세로가 요거는 십 점 오입니다. 네, 요렇게 나무 화분이라고 하죠. 네, 요렇게 예쁘게 지금 다육아가를 어, 심어놨습니다. 어우, 예쁘죠? 네, 아주 저렴이 아이를 심어놔도 아주 태가 나고 너무 예쁩니다. 네, 요거 이십 번 만 팔천 원씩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 십 곱하기, 네, 요거 세로가 네, 십 점 오입니다. 네, 요렇게 지금부터 번호하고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입니다. 요거 핑크, 어, 핑크예요. 화사한 핑크. 그리고 이십일 번은 네, 노란색입니다. 네, 센치 좀 생략할게요. 네, 이십일 번입니다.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 이십이 번이에요. 네, 밤색 아주 자연스럽죠. 네, 그리고 다음 아이는 어, 이십삼 번입니다. 네, 이십삼 번. 네, 배수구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 굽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날씨가 아주 더우니까 이렇게 눈, 눈 내리는 설경이 오히려 시원하게 보이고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십삼 번에 어, 전부 다 이천 원 할인한 가격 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이십사 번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요거 이십사 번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이에요. 네, 노란색 꽃이 너무 예쁘죠? 깔끔 단아합니다. 네, 그리고 요거 이십육 번입니다. 네, 아주, 어, 화-, 약간의 그 화려함도 보이는 그런 깔끔한 느낌. 네, 이십육 번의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 이십칠 번입니다. 가격 같습니다. 만 팔천 원입니다. 외경 말씀드릴게요. 외경은 네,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가 십일 점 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십칠 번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 이십팔 번입니다. 네, 외경 한번 말씀드릴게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어, 세로는 십일 점 오입니다. 요거 이십팔 번, 네, 가격 이천 원 할인한 가격 만 팔천 원입니다.
다음 아이는 이십구 번이에요. 아주 예쁜 꽃 고사지가 굉장히 화려하게 보이는데요. 어, 십 센티미터입니다. 네, 세로가 요거는 네, 구 점 오이네요. 살짝 네, 낮은, 어, 높이가 낮죠. 이십구 번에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요렇게 이천 원 할인하시, 할인하실 때 네, 구매하시기를, 어, 바래 볼게요. 네, 요렇게 있습니다. 네, 토다원 마지막 화분입니다. 삼십 번과 네, 삼십일 번입니다. 요렇게 위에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는 칸이 질러져 있습니다. 네, 높낮이가 다르고요. 요거는 네, 네, 하나로 이, 어, 이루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배수구가 두 개 있고요. 네, 굽다리는 다 같이 여섯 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요렇게 되어 있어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 네, 전체적으로 다 센치가 이십일 센티미터이고요. 네, 세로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하나씩 재볼게요. 네, 요거 외경 네, 십 점 오입니다. 요것도 외경 한번 재볼게요. 요거는 구 점 오입니다. 네, 요렇게 되어 있네요. 네, 십 점 오이고요. 전체적으로 다 한번 재보면, 아, 요거 센치가 잘못됐습니다. 아, 요거 십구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십구 점 오. 정확하게 하면 십구 점 오이고, 요거 한번 재볼게요. 요거, 아, 요 아이가 이십일 점 오입니다. 거의 이십일 센티미터에 가깝네요. 네, 그리고 세로 한번 재볼게요. 십일 점 오입니다. 십일 점 오이네요. 네, 이십일 점 오 곱하기 십일입니다. 네, 삼십일 번에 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네, 집이 세 채가 있는데요. 아주 화려합니다. 네, 삼십 번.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토다원 마지막 화분까지 네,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 화분 한번 보고 갑니다. 네, 다음 화분은 삼십이 번입니다. 네, 무화 화분입니다. 무화 화분. 네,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화분인데요. 네, 아주 퀄리티가 높습니다. 요 화분, 네, 요거 가격이 오만 원씩 했던 화분입니다. 근데 이번에 사장님께서 네, 요거 사만 오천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네, 아주 색감이 예쁘죠. 요거, 어, 가로가 십 센티미터이고요. 세로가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네, 요렇게 어, 첫 번째 아이 나비 그림입니다. 나비. 그리고 옆에는 네, 이렇게 매화의 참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요거 새가 앉아 있습니다. 네, 요렇게. 그리고, 어, 요거는 수국인가요? 네. 그리고 여기 하나에다 다 이렇게 보석이 박혀 있습니다. 반짝반짝 하니까 굉장히 예쁘네요. 네, 요 아이도 꽃을 모르겠습니다. 수국인가요? 네, 아주 시원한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도 네, 아주 시원한 색감 요렇게 어, 한번 먼저 보여드립니다. 네, 요거 네, 배수구도 아주 네, 아주 큼닥합니다. 아주 커요. 그리고 발은 네 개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요 화분이 네, 삼십이 번입니다. 네, 가격은, 어, 오천 원 할인을 한 가격 사만 오천 원에 판매됩니다. 이렇게 저렴하실 때 한번 만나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화분은 네, 요 화분도 무화 화분입니다. 정말 깜찍하고 아주 예쁜데요. 아, 너무 예쁩니다. 요 화분도. 네, 요 화분은 네, 가격은 삼만 사천 원입니다. 네, 먼저 센치 먼저 재드릴게요. 요거는 네, 팔 점 오 나옵니다. 팔 점 오, 팔 점 오 곱하기 네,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팔 점 오 곱하기 십이 센티미터예요. 네, 요거 종이컵 이렇게 놔드릴게요. 네, 요 화분이, 어, 삼십삼 번입니다. 노란색이에요. 네, 윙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화분은 삼십사 번입니다. 네, 뒤에는 이렇게 무지로 되어 있습니다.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네, 로고가 찍혀 있고요. 네, 이렇게 아주 네, 깜찍하죠. 네, 삼십사 번입니다. 다음은 또 노란 색감입니다. 삼십오 번이에요. 네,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삼십오 번. 네, 다음은 삼십육 번입니다. 붉은색 레드예요. 네, 이렇게 아주 네, 깜찍하고 예쁘죠, 화분이. 네, 삼십육 번입니다. 네, 다음은 삼십칠 번입니다. 네, 캐리어 우먼이 생각나는 아주 화려한 느낌. 네, 이렇게 아주 노란색이 산뜻하고 굉장히 보기 좋죠. 네, 삼십칠 번입니다. 네, 요 화분은 삼십팔 번 세트 구성하셨습니다. 요거 아주 그림이 너무 깜찍하고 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아주 재밌는 그림이 있죠. 네, 웃음이 저절로 나오는 요런 느낌도 있고요. 네, 아주 뽀글이 머리예요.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뽀글뽀글한 머리에 네, 아주, 어, 깜찍하죠. 요렇게 세 아이 세트 구성하셨습니다. 네, 삼십팔 번 세트, 네, 하나이당 요거 삼만 사천 원인데, 네, 요거, 어, 삼만 원씩 해서 네, 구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요렇게 저렴하실 때 만나보시기를 바랄게요. 삼십팔 번입니다. 네, 센치 한번 재드릴게요. 네, 가로가 팔 점 오입니다. 네, 세로는 네, 십 점 오입니다. 네, 팔 점 오 곱하기 십 점 오예요. 네, 사각 아주 깜찍한 화분입니다. 종이컵 옆에 놔드릴게요. 요 화분은 삼십구 번입니다. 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가로가 육 점 오이고요. 네, 세로가 팔 점 오입니다. 네, 하나씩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삼십구 번입니다. 네, 요렇게 잠시만요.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화 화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있어요. 네, 아주 연두 색감이 아주 산뜻한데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핑크예요. 핑크. 네. 네, 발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빨간색, 아우, 너무 깜찍하죠? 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네, 아주 단발머리 원피스 예쁘죠? 만 오천 원입니다. 양말이 너무 깜찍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요정인가 봐요. 아, 예쁩니다. 그리고 네, 아주 겨울이 생각나는 네, 아주 요렇게 네, 삼십구 번에 네, 하나이당 만 오천 원씩입니다. 네, 깜찍한 화분이에요.
네, 아주 사각 화분인데 너무 예쁘죠. 네, 요렇게 구멍이 난 데다가 요렇게, 어, 보석을 내 집에 있는 네, 그런 거를 이렇게 어, 본드로 붙여도 굉장히 네, 퀄리티가 높습니다. 요 화분 사각 화분인데요. 어, 사십 번 세트예요. 요 화분이 네, 어, 세 개 다 하셔서 네, 가격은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아주 예쁘죠. 네, 요렇게 놔도 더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배치하셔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사이즈 육 점 오에다가 네, 세로가 칠 점 오입니다. 네, 요렇게 되어 있어요. 네, 요렇게 새 아이 구매하시면 네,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십 번이에요. 네, 마지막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네, 사십일 번입니다. 한 아이당 가격은 삼만 원씩이고요. 어, 가격이 삼만 원이고 센치 보여드릴게요. 네, 외경입니다. 네, 외경은 구 센티미터이고요. 네, 세로가 구 센티미터입니다. 구 곱하기 구예요. 네, 요렇게 한 아이당 삼만 원씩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옆에 있는 아이는 아, 조금 키가 크네요. 네, 요렇게 요것도 구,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는 네, 어, 요거 십일 점 십일 센티미터 네, 됩니다. 십일 센티미터. 네, 요거 어, 요거 아이가 키가 조금 크네요. 그리고 요거는 네, 요거는 네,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똑같죠? 네, 요거는 어, 십 점 오입니다. 십 점 오. 네, 요렇게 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 단아한데 화려하죠. 이거 하얀 바탕에 아, 붉은 색감이 들어가서 그런지 굉장히 화려하게 보입니다. 아주 예쁜데요. 네, 한 아이당 요 아이는, 어, 가격은 삼만 원씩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요렇게 오늘도 가온 다육 화분, 예쁜 화분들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여러분, 어, 미미 들어가 볼게요. 행복한 다육생활 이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